감사의 기념비를 세우라.
감사의 기념비를 세워라.
어, 감사의 기념비를 세워라. 우리 에벤에셀이라는 말은 많이 사용을 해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보통 어, 카페 이름, 식당 이름 이런 걸 에벤에셀 이렇게 지어놓은 것이 많이 있죠. 무슨 뜻인지는 몰라도 그냥 아, 그런 식당이 있나 보다, 그런 카페가 있나 보다 라고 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 에벤에셀, 아, 여기까지도 오셨다. 에벤에셀이라는 단어는 에벤이라는 단어와, 에벤은 돌이거든요. 돌. 에벤이라는 단어와 에제르, 에제르라는 두 단어, 도우심을, 도우심을 상징하는 단어가 에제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 저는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이렇게 합성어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말도 우리말도 그렇지, 합성어 많죠. 그래서 도움의 돌, 도우심의 돌이라는 그런 기념비를 세웠던 그 기념비 이름을 어, 에벤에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에벤 에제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에벤에셀이라 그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러면 에벤에셀이 세워지기까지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여호와께를 하나님 스스로가 어, 빼앗겼던 여호와께를 하나님 스스로 어, 당신의 영광을 나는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당신의 영광을 스스로 지키심으로 말미암아서 블레셋의 다섯 방백들이 금지 형상, 금독종 형상을 만들어서 여호와의 법궤와 함께 기럇 여아림으로 이렇게 결국 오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죠. 아, 그래서 기럇 여아림에 있었던 아, 제사장 엘, 엘리아살을 어, 세워서 그 법궤를 지키도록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일 장의 엘리아살 또는 어, 그렇죠. 엘리아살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단어와 오늘 에벤에셀이라는 것은 도우심의 돌이라는 단어, 어, 두 단어 사이에는 어때요? 도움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될 사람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죠. 아무리 목사가 혼자서 열심을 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아니면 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어, 어제 우리 어, 수요예배 끝나고 저희들은 줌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밖에 나가 있기 때문에 한 자리에 모여서 가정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어, 줌이라는 영상 도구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같이 예배하는데, 어제 출애굽기 사 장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애굽으로 보내시는 과정이 나오는데, 그때에 모세가 이리 빼고 저리 빼고 그러잖아요. 저는 입이 입이 둔한 자예요. 저 말 잘못해요. 막 이러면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세상 말로 열받아가지고 야 마, 너 네 형 아론 있잖아 <laughs> 이러면서 아론을 붙여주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하셨던 말씀이 예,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을게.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을게 라고 하나님이 내가 네 입과 아론의 입과 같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애굽으로 모세와 아론을 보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입술과도 함께 하셔야만 된다. 그 입술을 주장해 주셔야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이름 엘리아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그 모습을 기념비 세웠던 에벤에셀. 음, 이처럼 저는 여러분의 삶 속에는 매 순간순간마다 그야말로 에벤에셀의 흔적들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야, 하나님 도우셨어 라는 그런 징표들을 스스로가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어야만이 우리 신앙의 삶 속에 은혜가 차고 넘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제가 어제 전도하는 가운데 어제 저녁 영상이 송출이 안 돼가지고 어, 현장 예배에 있는 분들한테는 얘기를 했는데, 어제도 평택역 전도하는데 음, 신천지 이단이 두 여인네가 저한테 와가지고 전도지를 이렇게 나눠주면서 신천지를 알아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디도서 삼 장에 보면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책망한 후에 멀리하라 라는 말씀이 있죠. 아, 굳이 그들과 논쟁할 필요가 없어요. 아, 책망을 해야 돼, 책망. 아, 그래서 제가 어, 점잖하게 당신들 회개하고 돌아와야 구원이 있지 어, 라고 하면서 이만희가 저술한 책이 새 언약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그 책 읽어봤냐? 뭐 읽어봤겠어요? 어. 아, 뭐, 뭐 대필을 했고 저쪽. 그 책의 저자가 누군지 아냐? 뭐 알 리가 없지. 보혜사 이만희라고 적혀있다. 보혜사 이만희. 인간이 보혜사가 될 수가 있냐? 그 자체부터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 기독교 어, 정통 기독교에서 따지니까 그 저자 이름 어떻게 바꾼 줄 아냐? 알 리가 있나? 어. 보혜사 점 이만희 이렇게 바꿨어. 점을 찍어놨어. 어. 이러면서 그래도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내가 마이크를 켜고 평택역 광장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 사이비 신천지 이단 사람들이, 예? 정통 신앙을 가지고 있는 목사를 포교하려고 그런다고 <laughs> 이러면서 <laughs> 제가 막 그랬더니 쫄랑쫄랑 도망가더라고. 음. 한두 번 훈계한 후 멀리하라. 어. 저희 입술 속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하도록 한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 입술과 같이 있을 때에만이 우리가 담대할 수가 있고, 하나님 우리를 도우셨다는 흔적들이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있어야만이 담대하게 그 누구에게든 우리가 주님을 자랑할 수가 있는 줄 압니다. 자, 이처럼 에벤에셀 도움의 돌을 사무엘 선지자가 세우기까지는 갑자기 하나님 도우셨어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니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의 돌이 세워지기까지는, 기념비가 세워지기까지는 전 단계로 올라가 봐야 되는데, 그것은 따라합시다. 미스바의 회개. 어, 그 미스바의 회개 운동이 있었던 겁니다. 어, 미스바의 회개 운동이 있었어요. 자, 삼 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어제 우리 새벽기도 말씀이잖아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전심으로 주님만을 섬기라는 어제 새벽기도 말씀이었잖아요. 전심으로 하나님만 섬겨라. 어떻게 하나님만 섬긴대요? 어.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를 하죠. 어떻게 밥만 먹고 사냐? <laughs> 신앙생활은 하나님만을 섬길 때 다른 것들이 이렇게 덤으로 따라오게 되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뭐였었어요? 우상을 제거하는 거였잖아요. 우상을 제거하는 거였어요. 어. 우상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제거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로 마음을 정하는 거죠. 어. 우상을 제거했다면 그 우상을 제거한 거에 대해서 미련 갖지 말고 과감하게 담대하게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내 마음이 주께로 정해지는 이런 결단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 나는 예배를 이렇게 드리기로 결단했어. 마음이 정했다면 그걸 시도하는 겁니다. 결단하는 거죠. 대한민국 구원대의 전도축제, 여러분 지난 주간에 우리 다 이 전도 작정, 응? 예배신자 작정서 하나씩 다 받으셨죠? 어. 세 명씩 이상, 세 명 이상씩 적어보라 라고 했지만, 여러분들 오늘, 오늘까지 세 명을 적은 사람도 있을 게고, 아, 맞자, 그런 게 있었지 라고 불현듯 생각나는 사람도 있겠고, 어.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주셔야만 되고, 이처럼 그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했을 때에 음, 사무엘이 이들을 미스바로 다 모이게 했죠. 미스바. 미스바, 미스바라는 뜻은 망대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다 모이게 했어요. 그러면서 뭐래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랬더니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물을 붓는 행위는 뭘 의미해요? 어, 물을 불어 길어 붓는다는 얘기는 전적인 헌신, 헌신을 의미하죠. 열왕기상 십팔 장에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그런 음? 선지자들을 불러놓고 대결을 하잖아요. 그리고 갈멜산에다가 제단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야, 물 길에다가 부어라. 어, 얼만큼 부었어요? 음? 열두 번, 열두 통 그, 어, 물을 부었죠. 열두 통은 뭐예요? 이스라엘 열두 민족 아니 열두 지파 아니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적인 헌신을 상징하는 물을 다 붓게 하고, 너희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너희들부터 기도해. 바알이여 바알이여 하루 종일 기도해도 응답이 없죠. 엘리의 차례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종된 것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 것을 나타내 주옵소서. 그랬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또랑, 또랑 팠던 그곳에 있는 물을 다 핥고 제단의 제물을 태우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드러난 것이 갈멜산의 전투 아니겠어요? 물을 부었다는 얘기는 헌신을 다짐하는 겁니다. 오늘 미스바의 회개운동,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철야기도, 오늘날 말하면 부흥회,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들을 미스바에 모이게 했어요. 그리고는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clears throat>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부터 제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신앙의 결단이 있었던 장소가 미스바야, 미스바. 음. 그럼 어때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하고 헌신을 다짐하고 결심하고 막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때요? 적들을 다 음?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저놈들 모였네? 라고 하면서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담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치러 올라온지라. 치러 올라왔어. 아, 하나님 향해서 결단했으니까 하나님이 철통같이 지켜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웬걸 적들이 쳐들어왔어요. 여러분, 우리 그러잖아요. 맘 먹고 신앙생활 좀 잘해보려고 그랬더니 일이 발생해. 사고가 발생해. 문제가 터져. 어, 이런 일이 많거든요.
마음대로 마음 먹고 한번 우리가 새벽기도 한번 작정하고 마음 먹고 한번 내가 뭘 작정하고 헌신을 작정하고 이러면 하나님이 도와줄 줄 알았는데 아니, 문제가 발생해. 그때는 어때? 우리가 갈등을 일으키죠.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정말 저를 보고 계시긴 하신 겁니까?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거쳐가야 될 하나의 과정인 거죠. 과정이에요, 과정. 하나님은 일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저 계신 것이 아니라 이들을 지켜보시고 하나님 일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야, 그래서 사람들이 어때요? 그 소리를 듣고 그 모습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어요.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그동안에 블레셋으로부터 괴로움을 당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을 향하여 말하기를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중보기도를 요청하잖아요. 어. 기도 성회를 열었는데 음, 구원하시게 하소서 그랬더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하나님이 곧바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다시 한번 뭐예요? 그들의 헌신을 확인하신 거예요. 어. 그들의 헌신이 옳았나 그랬나를 확인해 보신 겁니다. 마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진짜 그랬나를 확인하시기 위해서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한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어때요? 아브라함이 알았습니다, 바치겠습니다 하고 데리고 가면 어 내가 됐어, 멈추지 않으셨어요. 마지막 순간 이삭을 묶어서 칼을 내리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지켜보신 거예요. 이놈이 진짜 하나 하나. 어. 마지막 순간에 어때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이 얼마나 급했으면 막 두 번씩이나 부르잖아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clears throat> 그리고 어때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향한 칼을 멈추게 하시고, 그리고는 어때요? 뒤돌아보니까 뭐가 있었어요? 숫양 하나가 숫염소입니까? 수풀에 걸려서 어. 그게 뭐야? 거기서 나온 단어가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미리 준비해 놓으셨어. 근데 준비해 놓으셨지만 그 준비된 것을 아브라함이 귀하게 여기는 그 수준으로 이끌어 가신 거예요. 귀하게 여기는 수준으로. 오늘 에벤에셀, 에벤에셀 도움의 돌. 여러분, 이처럼 사무엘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야말로 우리를 바라셔서 적들을 그야말로 물리쳐 주셨어요. 막 천둥 번개 소리가 막 하나님이 보내시니까 이 사람들이 어지럽혀가지고 이스라엘 앞에서 패했다.
음. 그래서 결국 추격해서 승리한 거 아니겠어요? 이 승리의 모습을 <coughs> 보고 사무엘 선지자가 어때요? 잽싸게 돌을 취해가지고 응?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면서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그랬다 하는 얘기죠. 결국 에벤에셀이 있기까지는 미스바의 헌신이 있었던 거야. 미스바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이처럼 에벤에셀의 도움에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 향한 헌신의 자세가 결단이 되어져야만이 그걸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럼 평상시에는 안 도우실까요? 아니요. 평상시에도 하나님 도우시지만 하나님 도우셨다는 걸 우리는 못 깨달아요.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도우셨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뭐하게 하시냐면 헌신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왜? 내가 헌신하면 그만큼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지거든요. 우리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져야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인지 마귀 역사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결심이 없으면 그게 하나님께로 왔는가 마귀에게로 왔는가를 몰라요. 분별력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괜히 하나님께 이처럼 헌신을 요구하시는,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런 수단으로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드리는 감사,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라고 했잖아요. 사무엘은 이 돌을 잽싸게 취해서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하면서 그걸 통해서 뭐예요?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 도우셨다는 걸 그들이 기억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여러분 말씀드리듯이 감사는 하나님 우리에게 도우신 주신 은혜를 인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어. 내가 감사를 해야만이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도우셨네 라는 걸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에벤에셀은 오늘 본문에만 등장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 사 장 일 절, 사 장으로 가보세요. 사 장 일 절. <clears throat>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뭐하려고? 싸우려고 어디까지 갔어요? 에벤에셀 곁 진, 여기에 진쳤어. 어. 그리고는 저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져다가 언약궤만 내세우면 승리할 것 같았잖아요. 그것만 내세우면 이길 것 같아. 근데 웬걸 삼만 사천 명이 죽어가고 언약궤가 빼앗겨서. 그러니까 에벤에셀은 원래는 어때요? 치욕의 장소였던 겁니다. 이 치욕의 장소가 이제는 어때요? 승리 장소로 바뀌잖아요. 어. 차이점 뭐였어요? 사장에서는 하나님 향한 헌신이 없었어. 헌신이 없이 그저 언약궤만 내세우면 되겠지라고 했지만, 그런데 오늘 칠 장에 와서는 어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향한 헌신이 선신이 있었다는 거죠. 번제를 드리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 도우심의 손길로 그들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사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때요? 감사의 헌신과 그리고 감사의 기념비들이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고백할 때에 우리에게는 마치 우리 삶 속에 에벤에셀의 기념이 돌이 세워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 삶 속에 감사의 기념비들이 주렁주렁 세워져서 하나님의 하셨노라고 고백하며 간증하며 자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